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1012회차 로또 복기 간단하게 해봅니다. 출연번호는 5번, 11번, 18번, 20번, 35번, 45번, 보너스가 3번이 출연했습니다. 이번 회차 역시 2열수가 있습니다. 35번 2열수가 있고요. 전 번호대에서 골고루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5번 장기 미출수가 출연했네요. 야, 이 장기 미출수 5번이 출연할 때는 18번, 20번하고 이 함께 나오는 그런 회차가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5번이 장기 미출수라서 직전 회차도 그렇고 이번 회차도 그렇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상당히 많이 보셨었는데 5번이 역시 출연했네요. 직전 회차부터 5번을 가장 많이 우리 구독자분들 보고 계시는데 이번 회차에 드디어 출연했습니다. 자, 그리고 2열수는 이번에도 역시 35번이 있습니다. 2열수는 근래에 들어서는 거의 한 6개월 이상 2열수가 계속 있습니다. 1000회차만 제외하고 2열수가 1개 내지 2개, 그러면 3개까지 있었죠. 근래에 들어서는 2열수는 정말 꼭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35번이 있었지만은 거의 뭐 2개 이상 근래에 계속 출연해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2개씩 출연한 것이 요 근래에서는 한 두 달 사이에 거의 하나 출연한 것보다 오히려 더 많은 것 같아요. 2개, 3개까지 출연했고요. 전전에도 2개, 2개 이렇게 해서 이번엔 35번 하나가 2열이 되었습니다. 야, 2열수는 절대 무시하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직전에 우리 구독자분들 전체적으로 예상하신 그 통계 한번 살펴봅니다. 우리 구독자 예측에서는 5번이 있었네요. 가장 많이 보셨고, 직전 회차도 5번을 가장 많이 보셨고, 이번에도 가장 많이 보셨는데 5번이 드디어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예지력 강자분 중에서는 18번이 있네요. 18번이 있었고, 우리 실전 강자분 중에서도 역시 11번이 있습니다. 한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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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요. 이것이 이제 금요일 오전까지인데 한수 한수 한수가 출연했네요. 토요일까지는 한수 한수 두수 이렇게 출연했고요. 2열수는 1번과 26번 다음에 없다 봤는데 35번은 중후미에 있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도 보니까 직전보다는 조금 더 그동안 우리 많이 적중하신 분들은 아직까지 한 분도 적중을 못 하시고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직전보다는 조금 많이 이렇게 적중하셨습니다만은 그래도 아직까지 흡족한 적중은 아닙니다. 우리 김용기 님이 5번 적중하셨고요. 전영영님이 18번 적중하셨습니다. 그리고 박성근님이 3번 적중하셨고요. 윤정수님이 5번 적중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쁜 양이님이 오랜만에 오셔서 11번 적중하셨네요. 직전에는 두 분이 적중하셨는데 이번에는 다섯 분이 이렇게 적중했습니다. 점점 좀 나아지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러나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우리 실전 강자분 중에서는 두 분이 적중하셨네요. 총 6분이 예측해 주신 번호 중에서 5번 전호라기님이 예측하신 5번이 출연했고요. 조건희님이 예측하신 11번이 출연했습니다. 6수 중에서 2수도 적지 않은 수입니다.
자, 그럼 이번엔 꿈수 한번 살펴봅니다. 꿈수도 보니까 제가 주관적으로 가져온 숫자입니다만은 많이 출연하지는 않았습니다. 보니까 산소 5번 출연했고요. 그리고 쭉 가서 몇 번이 있나요? 쌍둥이 11번이네요. 11번, 고속도로도 11번입니다. 자, 그리고 소스의 반자동수도 이번에는 완전히 빗나가네요. 아마 제가 볼 때는 장기 미출수 5번이 출연해서 1번 다음에 나오는 숫자들이 거의 나오지 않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1번이 출연한 다음에 궁합수가 좋은 것이 2번이나 7번 그리고 39번 정도를 봤습니다. 그러나 이 장기 미출수 5번이 출연하는 바람에 그런 번호들이 출연할 기회가 없었네요. 제가 지난 회차를 쭉 한번 살펴보니까 5번가 가장 많이 출연하고 궁합이 좋은 숫자가 5번, 11번 그리고 18번, 20번 이런 번호들이었습니다. 5번 장기 미출수가 출연해서 2번이나 7번이나 39번 이런 번호들이 출연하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3번이 상당히 자주 출연합니다. 여기도 3번이 출연했고 3번이 상당히 많이 출연하고 있네요. 5번이 이제 한번 출연했으니까 다음에는 제가 출연한 대로 2번, 7번 그리고 39번 정도가 출연하지 않을까 그렇게 미리 제가 예측 한번 해봅니다. 결국 2열수는 35번이 있었는데 장기 미출수가 5번이 출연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많은 어떤 그런 예측이 빗나갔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거의 3회차네요. 1010회차, 1011회차, 1012회차 거의 상당히 조금씩 좋아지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소스의 반자동수나 이런 걸 봤을 때는 전혀 아직까지 살아나지 못하고 있네요. 우리 구독자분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조금 빗나갔습니다만은 이제 다음 회차가 지나고 나면은 1013회차가 지나고 나면은 요 장기 미출수도 다 출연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말씀드린 1번과 궁합이 좋은 그런 숫자들이 함께 출연하지 않을까 예측해 봅니다. 이 장기 미출수가 5번이 출연해서 전체적으로 많이 빗나갔다 그렇게 보고요. 이번 회차에 가져갔던 번호들을 거의 비슷하게 한번 가져가 볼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12회차 로또 복기 간단하게 해보았네요. 역시 연속해서 3회차 흡족하지 못합니다. 1010회차, 1011회차, 1012회차 역시 조금씩 부족한데요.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모습은 보이고 있습니다. 조금 더 나아져서 적중률이 조금 더 높여야 되겠습니다. 보니까 조금씩 나아지는 것 같기는 한데 여기서부터 1010회차부터 완전히 빗나갔죠. 1012회차 조금은 나아지고 있습니다. 우리 예질 강자분들, 실전 강자분들도 그렇고요. 1013회차는 조금 더 달라지는 모습이 보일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12회차 복기 간단하게 해보았습니다. 오늘 주말입니다. 적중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적중하지 않으신 분들은 또 다음 주를 기약해 봅니다. 1012회차 로또 복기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